박은정 의원의 역대급 분노 표출에 충격에 빠진 검사장들.
중앙지검장님, 2021년 중앙지검 1차장 때 한동훈 검사장 채널A 검언유착 사건 무혐의 처분하셨죠?
네. 예. 그렇습니다.
검찰이 사법기관이라고요? 아까 사법기관 어쩌고 운운하시던데 그동안은 또 헌법기관이라고 그랬었더니 뭐 이제 또 사법기관이라고 합니까? 정신을 좀 차리세요. 헌법과 형사소송법도 모르는 이런 검사들이 왜 검사장으로 이렇게 앉아가지고 국회에서 입법한 입법에 대해서 위헌이니 뭐니 얘기를 하는 이 검사장들이 왜 여기에 앉아 있습니까? 삼권 분립도 모르는 검사들이 왜 여기 앉아가지고 검사장이라고 왜 이렇게 답변하고 있습니까? 저는 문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의정부 지검장님 나와주세요. 나경원 의원 아들 입시비리 사건 그때 담당하셨죠?
네.
네. 13개 입시비리 사건에 대해서 중앙지검은 나경원 의원 입시비리 사건에 대해서 제대로 수사를 안 했습니다. 압수수색도 안 했고 피의자 조사도 안 했어요. 중앙지검이 12개에 대해서 수사를 제대로 안 했습니다.
나경원 의원님, 위원회 질의 때문에 조용히 해주십시오.
무혐의 처분을 했습니다. 그런데 마지막으로 이만은 부장검사가 나경원 의원 아들 어떤 사건인가 하면 2015년도 이탈리아 밀라노 국제전기전자기술자협회 의학 생명공학회 국제학술대회에 연구 기여도가 없는 아들이 사저자로 등재된 포스터 업무방해 수사를 하셨고 이거 무혐의를 하셨어요. 그때 아들 조사하셨습니까? 나경원 아들 조사하셨어요? 의원 아들?
대답해보세요.
이 아들에 대해서 이 무혐의를 하면서 왜 수사 똑바로 안 했습니까? 미국 법무부에 형사사법 공조 요청을 했는데 답변도 안 했는데 왜 무혐의 처분하셨어요? 어? 학회에 질의서 보냈는데 답변도 안 했는데 왜 무혐의 처분했습니까? 그 당시 아들이 외국에서 학교 공부 중에 있었던 것 같은데 왜 기소 중지 안 했습니까? 입국시 통보 요청 왜 안 했습니까? 여권 무효화 조치 왜 안 했습니까? 그리고 왜 무혐의를 했습니까? 검찰 개혁 왜 해야 되는지 지금 보여주는 거 아닙니까? 검찰 개혁을 하려고 왔던 장관 윤석열에 대해서 검찰권을 남용하는 윤석열에 대해서 단죄하려고 했던 법무부 장관에 대한 수사 무자비하게 압수수색했잖아요. 아들 조사하고 아들 검찰청 가서 조사 받았어요. 2020년 일이에요. 5년 동안 항고하고 재항고하고 언제까지 수사를 받아야 됩니까? 이 아들은 그러면 학교 공부도 못해요? 검찰이 이렇게 선택적으로 수사하고 선택적으로 기소하고 한 사람의 인생을 무너뜨리고 계속해서 정치적으로 수사하니까 검찰개혁하는 겁니다. 제가 오늘 이거 안 하려고 했어요. 국민의힘 정신 차리십시오. 검찰개혁 왜 해야 되는지 말씀드리잖아요. 선택적 수사, 선택적 기소로 검찰권이 남용돼서 내란 정권을 만들었잖아요. 윤석열에 대해서 반성하는 사람 있습니까? 이 자리에서? 누구 한 사람 반성문 제출한 사람 있습니까? 죄송하다고 한 사람 있습니까? 한 사람 빼놓고 이 자리에 나와서 왜 검찰권 수사권 얘기합니까? 부끄러운지 아세요? 왜 지금 법사위원장의 가족에 대해서 사건에 대해서 얘기합니까? 그거는 다 끝난 사건인데.